인천의 구석구석 숨어있는 장소를 찾아가는 인천 동네 탐방. 지금까지 알고 있던 도서관의 평범함에서 벗어나 다양한 문화 공연을 선보이는 도서관이 있으니 도서관에서 보는 마술쇼는 어떨지 강화도의 도서관으로 함께 구경해볼까요? 소문 듣고 찾아간 곳은 인천시 강화군 관청리. 강화군은 섬 전체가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깊은 역사를 담고 있는데요. 역사의 고장에 위치한 강화군립 도서관은 삼만여 권의 장서를 보유한 자료실과 함께 열람실도 보유하고 있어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위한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일 층에는 아기자기한 유아, 어린이 자료실이 자리 잡고 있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강화도의 대표적 군립도서관인데요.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문화교실을 개설해 사군자교실, 서예교실 등을 운영하는 등 단순히 도서관의 의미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방학이 끝나갈 무렵 강화도서관에 아주 특별한 콘서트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갔는데요. 이미 소문 듣고 많은 사람들이 도서관에 모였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눈에 띄는데요.
뭐 보러 왔어요? 마술? 어떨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강화에서 이런 기회가 별로 없어서 가까운 데라서 왔어요.
도서관에서 애기랑 같이 맨날 와서 책 보러 오는데 여기 포스터 붙여보고 애기 첫 경험을 해서 보여주려고 애기랑 같이 데리고 왔어요.
오늘 기대되세요?
네, 기대 만땅 돼요. 애기 첫 경험이니까 보여주고 싶어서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작은 애랑 큰 애랑 초등학생 아직 안 된 애랑 네 살짜리 같이 왔어요.
어때요? 애들 좋아할 것 같습니까?
네, 마술쇼 좋아하는데 가까운 데서 생겨서 너무 좋아요.
강화도서관 지하 일 층 공연장은 각종 공연과 영화 상영 등을 할 수 있는 문화체험 공간인데요. 여름방학을 마무리하며 군내 어린이들과 주민들을 위해 마술 공연을 마련한 것입니다. 도서관 매직 콘서트는 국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체험을 제공하고자 준비한 특별한 공연이라고 하는데요.
여름방학을 맞이해서요. 일단 도서관 개관한 지 한 일 년, 만 일 년이 좀 지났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기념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여름방학 아이들한테 좀 특별한 문화 체험을 주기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이제 무료 공연을 계획했습니다.
도서관에서 보는 매직 콘서트는 과연 어떨지 설레는 마음으로 마술쇼를 관람했는데요. 특히 마술쇼를 쉽게 접하지 못한 어린아이들에겐 아주 특별한 시간이 되겠죠? 도서관에서 보는 매직 콘서트는 신석근 프로 마술사가 출연해 다양한 쇼를 선보였는데요. 눈앞에서 펼쳐지는 신기한 마술쇼에 어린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동심의 세계에 푹 빠진 모습입니다. 화려한 마술 솜씨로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요. 가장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마술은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마술. 잠시 감상해 볼까요? 정말 신기한 마술이 연이어 펼쳐지며 감탄사가 절로 나왔는데요.
얘는 그림이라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얘는 움직일 수가, 어, 어, 어. 야, 너 뭐야? 나! 어. 도깨비! 어? 진짜 도깨비야? 너 그림이잖아. 그림 도깨비! 오.
도서관에 있는 작은 공연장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무대에 쉽게 오를 수도 있었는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함께 온 어른들도 즐거워합니다. 보기만 하는 마술에서 벗어나 직접 무대로 올라 마술사와 함께 공연도 펼쳐보는데요. 보는 아이들도 참여하는 어른들도 신기하고 특별한 경험이었겠죠? 마술이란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공연인데요. 도서관에서 펼쳐지는 마술 공연은 비록 대형 무대에서 펼쳐지는 것처럼 화려하진 않았지만 무료라서 좋고 우리 동네 가까운 도서관에서 펼쳐지니 더 좋고 온 가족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어 더욱 더 좋은 마술쇼였습니다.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이 아쉽기만 한데요. 강화도서관에서는 앞으로 주민들을 위한 문화시설 프로그램을 더욱 늘린다고 하니 또 어떤 문화 공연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사 신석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되게 재밌었어요. 흥미로웠고, 애, 네, 애들이 봤을 때도 되게 신기해하고, 네, 재미, 너무 재밌었어요. 다시 이런 기회 있으면 또 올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아, 돈 나오는 거요. <laughs>
저도 재밌었어요. 애기보다 저희가 더 좋아한 것 같아요. <laughs> 색다른 경험이어서 재미있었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접할 수 없는 마술을 와, 일부러 와주셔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강화도서관에서 보는 마술쇼 어떠셨나요? 관람객도 마술사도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이 되겠죠?
요즘 도서관은 책만 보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요즘 도서관은 아이들이 문화를 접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책을 통한 문화, 그리고 또 공연을 통한 문화. 아, 마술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문화가 있구나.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고 학교에서도 좀 방과후나 이런 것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런 마음에서 아이들한테 공연을 보여줬습니다. 아이들 굉장히 좋아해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
인천의 구석구석 동네를 찾아가보는 동네 탐방. 문화공연 구경하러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 동네 도서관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문화체험. 앞으로도 더 다양한 공연과 문화생활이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다양한 문화체험의 기회가 펼쳐지는 강화도서관, 우리 동네 도서관으로 놀러가 보세요.